643번 좌표평면 위에 A 3,5를 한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좌표가 마이너스 1,2일 때 삼각형 ABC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란 건 세 중선의 교점이죠. 그래서 이 A라는 점에서 중선을 생각하면 이 중선 위에 무게중심이 위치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무게중심의 좌표를 마이너스 1,2라고 해볼게요. 그럼 또 무게중심의 성질, 중선을 2대 1로 내분한다 이렇게 되죠. 그럼 우리 AG 선분의 길이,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길이 5가 되니까, 자, 2대 1이니까 여기는 길이가 2분의 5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우리가 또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했을 때 정삼각형의 높이를 H 하면 이 H는 2분의 루트 3A라는 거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넓이를 A로 표현하면 4분의 루트 3A제곱이다. 자, 요거는 기본 공식이니까 요거 두 개는 기억을 해둡니다. 자, 그러면 한 변 길이를 A라고 하면 2분의 루트 3A가 지금 높이인데 그 높이가 얼마라는 거예요? 2분의 5 더하기 5니까 2분의 15라는 거죠. 따라서 A는 5 루트 3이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 보고 뭐 구하라 했냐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둘레의 길이는 3A가 되겠죠. 그러면 15 루트 3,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